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말띠의 십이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개인 사주풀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계좌로 후원해 주신 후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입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서 서운하고 아쉬운 것들도 많았고 또 기쁜 일들도 많았겠으나 무슨 일이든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안 좋은 기억들은 지워버리시고 행복한 기억들만 담는 행복한 연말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올 한 해 동안 쪽집게 철학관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진심을 다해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새해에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말띠 여러분, 새해에도 계획하신 모든 일이 성취되시길 기원하며 뜻깊은 연말과 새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도 말띠의 십이월 총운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뜻밖의 횡재하여 만사 형통하는 운이나 거만함을 부리지 말고 겸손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천구백육십육 년생 오십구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굶주린 사람이 풍년을 만난 격입니다. 진행하시는 일에서 순조롭게 풀리나 주의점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주어진 환경에 불평불만 없이 성실히 일을 해 나가시면 무난하겠습니다. 모든 일에서 정도로 가야만 순조롭게 진행되고 오래 유지될 수 있다는 진리를 되새기시길 바랍니다. 본인의 생각도 중요하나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의 말에 귀를 열고 정보를 모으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각종 계약 등을 할 때는 문서 작성에 실수하지 않도록 꼼꼼히 살피시길 바랍니다. 장사에서도 꾸준히 고객이 늘어날 것입니다. 이럴 때 더욱 고객에게 친절과 서비스에 최선을 다하여 본인이 어려울 때도 다시 찾아줄 것입니다. 재물운에서는 크게 바라지 않는다면 필요한 만큼의 수입이 보장됩니다. 채무 관계 등이 있다면 조속히 해결하는 것이 뒤탈이 없겠습니다. 또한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런 지하에 거절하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이 시기는 부동산 등 장기적인 투자를 할 때가 아니니 그런 기회는 나중으로 미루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감언이설로 돈을 투자하는 것도 삼가해야 될 것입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은 손해는 없겠습니다.
부동산의 매매 등은 조금 시간이 걸릴 수가 있겠습니다. 부동산의 투자나 또는 주식하시는 분들은 크게 하는 것은 좋지 않으며 신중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노선을 선택하기 앞서 신중해야 합니다. 지금은 시기가 아닌 듯합니다. 무리하게 행하시게 되면 처음은 순조로우나 서서히 어려움을 겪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현실에 만족하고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주변의 유혹에 넘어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노력으로 소식이 있는 달입니다. 은퇴 후 재취업을 하려는 분들도 이 시기에 취직운이 있으니 망설이지 마시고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자격증 등에 준비하시는 분들은 많이 노력하시면 취득하는 운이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가까운 사람과 작은 다툼이 있을 때는 이해와 용서가 필요할 것이며 그것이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이 시기에는 조용한 사회활동을 해 나가는 가운데 사적인 만남 등에서도 사람들과의 친분을 쌓아 나가기에 좋은 시기가 됩니다. 생각보다 순조롭게 관계를 넓혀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사람들을 배려하는 마음과 본인만의 특유의 결단력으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본인 편으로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사적인 만남을 더 중요시하는 것이 좋으며 덕으로 인간관계를 해나가시게 되면 원만하겠습니다. 본인의 강한 성격만 드러내지 않는다면 마찰도 없이 부드러운 인간관계를 이어나가게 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회사 내에서 이동 등 본인이 원하는 곳으로 이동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그만큼 노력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아무리 기회가 와도 무용지물이 되는 법입니다. 또한 동업 등은 누구와도 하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실패의 확률이 높겠습니다. 매사 성실히 임하시면 좋은 흐름이 올 것이니 늘 꾀부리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이 시기에는 장애물이 없이 쉽게 이루게 되며 주위의 도움도 많이 받게 됩니다. 직장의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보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후에 후회할 수가 있습니다. 이동운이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가정에서는 이사를 가고 싶다면 이달에 옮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대체로 평온한 달이 될 것입니다. 건강운이 좋다고 과신하면 이후에 후회하게 됩니다. 과로로 인해 건강에 적신호가 들어올 수 있으니 휴식을 취하시고 꾸준한 운동과 규칙적인 식습관으로 건강을 유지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모든 일에서 객관적인 시각으로 상황을 판단해야 실수가 없겠으며 괜한 참견으로 주변 사람들의 좋지 않은 시선을 받을 수가 있으니 늘 언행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분들은 또한 몸에 휴식기가 필요하니 질병이 오지 않도록 건강관리를 꼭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천구백오십사 년생 칠십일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꾀꼬리가 버들가지에 깃드니 조각조각이 황금이요 모든 것에 광명이 있으나 주의할 점이 있으니 잘 듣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전성기를 맞는 시기로 어려움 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해 나가십니다. 사업에서는 아이디어 사업일 경우는 준비하고 실행하시면 좋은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생각지 못한 일이 생겨나도 의연하게 대처해 나가시면 곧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게 됩니다. 이 시기는 운세가 본인 쪽으로 기울고 있으니 사업에서 큰 어려움 없이 순조로운 흐름이 될 것입니다. 장사하시는 분들도 재물운이 강하게 오고 있으니 꾸준한 고객으로 바빠지겠습니다. 장사나 사업운이 좋은 시기로 재고가 많이 있어도 서서히 처리될 것이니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고객의 서비스와 신용을 잃지 않도록 하시고 늘 최선을 다해야 그 운이 계속 유지됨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에서는 넉넉한 편이나 그렇다고 기분을 내며 과소비를 하시거나 큰 욕심을 부리는 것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지출보다 수입이 좀 더 큰 시기가 됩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손해는 없습니다. 부동산의 매매 등은 이달 말부터 진행해 나가시게 되면 운의 흐름이 좋아서 순리대로 진행되어 갈 것입니다. 투자 등도 조금 미루시고 지금은 계획을 세우고 다음에 행하시면 좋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도전하시게 되면 소식은 올 것이니 자신감을 갖고 노력해 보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마음이 긍정적이고 여유로운 상황이니 인간관계의 운도 좋은 달이 됩니다. 사람들에게 인기를 한몸에 받게 되고 본인의 장점을 한층 발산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기게 됩니다. 그동안 작은 갈등이 있었던 사람과도 자연스럽게 문제가 해결되어 가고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인간관계가 매끄럽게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정신적 교감이 잘 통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며 활발한 인간관계를 해 나가십니다. 또한 주위에서 사람들이 본인을 많이 도와주며 인덕과 귀인운이 있겠으며 명예운도 들어올 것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성공의 햇살이 비치고 있으니 최고의 위치에 서게 되거나 본인의 운명을 형성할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일에서 활기가 넘치게 되며 본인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면서 주위로부터 존경과 인정이 있겠습니다. 본인의 센스는 빛을 발할 것이며 주위에서 많이 도와주니 전반적으로 평탄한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그러나 모든 것에는 공짜가 없듯이 본인의 노력 끝에 안정감이 찾아오고 이달 말로 가면서 명예운도 들어오니 늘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는 반드시 경사가 찾아오고 가산이 늘어나게 되는 기쁨이 따르게 되므로 인생의 진정한 행복감을 가정 내에서 느끼게 될 것입니다. 건강운에서는 큰 이상 증세가 없이 괜찮은 건강 상태를 유지해 나갈 것입니다. 그러나 꾸준한 관리는 필요하다는 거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사람들과의 금전적 거래로 사이가 멀어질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고 모든 일에서 욕심을 부리시면 좋지 않겠습니다. 또한 이분들은 건강면에서도 음주와 흡연으로 인해 건강 손상이 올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